아, 중요한 건 엘이디입니다. 엘이디. 엘이디 앞에 보시면 색깔이 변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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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변합니다. 자, 뒤에도 변하고 변합니다. 자, 뒤에 바깥에 볼 때랑 안에 볼 때 완전 틀려요. 내려갈까요? 자, 내려가시죠. 안에 어떻게 있는지. 이렇게 보시고요. 이게 엘이디 중에서 요즘 잘 나가는 엘이디입니다. 여덟 발짜리. 쏴, 쏴. 개콘 아이가. 안에 바디를 비교해보실까요? 바디. 앞쪽에 네 개, 뒤에 네 개. 자, 두 개 같이 오늘 같이 구매하셔가지고 더블 구매하실 세팅. 금, 금으로 된 건 아니에요. 이거, 이거 금으로 했으면 이게, 이게 몇 돈이죠? 몇 돈? 야, 이게 금으로 했으면 좋겠다, 이거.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네 개, 이 전선 이렇게 돼가지고 다 되는 거예요. 안에 물 안 들어갔죠? 신형입니다. 자, 신형. 그렇죠? 신형. 만져보세요. 약간 따끈따끈한데? 약간 따끈따끈한데? 따끈따끈하죠? 예, 나중에 쿨, 쿨 히트싱크도 있어요. 그래도 굉장히 시원한 거예요. 옛날 구형, 옛날 구형이 있죠, 구형. 구형. 예, 구형보다 훨씬 낫죠? 구형보다는 구형이잖아요. 소스함도 구형. 그쵸? 구형. 근데 얘는 신형. 예, 신형. 소스함 신형. 방수, 풀방수. 자, 이렇게 썼습니다. 자, 이렇게. 자, 사이즈 한번 사이즈 들어주세요. 오케이, 이만합니다. 오, 크다. 타이어하고 바디 했더니 더 완전 커졌어요. 오케이, 이렇게 됐습니다. 짠. 오케이.